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하 십사 장 십팔 절로 마지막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관계의 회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도 앞에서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만 요압이라고 하는 이 군사령관이 아버지 다윗 왕과 그 아들 압살롬의 관계를 화해시키려고 하는 그 이야기가 이제 한 지혜로운 여인을 통해서 자신의 이야기를 거짓으로 꾸며서 이제 왕의 처지를 스스로 돌아보고 그 아들을 생각하게 이제 모성애를 일으켰다면 또 아버지로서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을 이렇게 에, 어, 돌이킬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어, 이제 오늘 본문에 그것을 이제 알아차리고 이 왕이 여인에게 묻습니다. 음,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요압이 시켜서 하는 일이냐? 음? 어, 그걸 이제 묻게 되고 이 여인이 그렇다고 대답을 해요. 어, 그러니까 지금 이 요압이 중간에서 아버지와 아들의 이 관계를 이제 회복시키기 위해서 중재를 했다 그랬죠. 음, 그런데 아, 중재하는 것은 좋은데 그 과정이 거짓을 가지고, 음, 거짓을 가지고 이 왕의 마음을 돌이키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심이 우러나게 해야 되는데 꾸민 어떤 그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 결과가 좋지를 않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십일 절에 왕이 요압을 부릅니다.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자, 요셉이 이렇게 애를 쓰고 중재하고 또 아버지와 이 아들의 관계를 회복시키려고 하는 이 노력이 가상하잖아요. 네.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아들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됐겠죠. 그래서 이 요압에게 아들을 불러오게 하는데 여기 뭐라 그러냐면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와라. 자기 아들인데 아들로서 압살롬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마음 상태를 이렇게 청년 압살롬이다 하는 이 말로 대변해 주고 있어요. 허락은 했지만 아직 온전한 마음으로 그 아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다윗 왕의 심경을 이렇게 반영하고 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십이 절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사실 직접적으로 응? 어, 이 압살롬의 지금 상태가 어떻고 또 임금님의 마음이 어떠니까 이제 이 마음을 좀 이렇게 푸십시오, 이렇게 직접 어? 진심을 담아서 얘기한 했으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거짓으로 한 여인을 선택해서 그 여인에게 할 말을 주고 마치 음? 연기자가 연기하듯이 그렇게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은 그 요압의 충정을 믿고 그의 수고를 받아들여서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자, 요압이 일어나서 이제 그술로 가가지고 압살롬을 예루살렘으로 데려왔어요. 왕이 허락했으니까. 자, 그런데 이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지금 다시 예루살렘으로 왔는데 이 왕이, 아, 아버지가 이 아들을 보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얼굴을 보지 못하게 하라. 그래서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했다. 처음에야 아버지가 아직 화가 풀리지 않으셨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납니다. 시간이 지나기를 이십팔 절에 보면 압살롬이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으되 왕의 얼굴을 보지 못했다. 자, 그런데 그 이십사 절과 이십팔 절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데 마치 뭐가 첨가된 것처럼 여기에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가 삽입이 된 구절이 등장을 해요. 그것은 압살롬에 대한 이제 이야기인데요. 온 이스라엘 가운데 압살롬 같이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는 자가 없었다. 발가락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다. 여러분, 이런 칭찬을 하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 발가락부터 정수리까지 이런 표현을 안 쓰는데 지금 이 히브리인, 이 중동 사람들의 이 관용적인 이야기로 전체가 다 음? 보기가 좋다 그런 뜻으로 발가락부터 정, 정수리까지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진짜 뭐 발가락부터 다 하나하나 세가지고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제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음, 아, 영어로 이제 looks good이란 말이 있어요. 보기가 참 좋다. looks good. 이제 지금 이 압살롬이 그렇다는 거예요. 어? 어디 흠잡을 데가 없이 사람들 보기에 다, 음? 어, 칭찬받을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압살롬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또 특이한 것은 뭐냐면 이십육 절에 그의 머리털이에요. 머리털. 음? 자, 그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다. 무슨 양털도 아니고 <laughs> 음? 머리털에 대한 이 이야기를 하는 건 아마, 어, 성경이 처음 같아요. 그리고 또 그 머리털을 일 년에 한 번씩 자르는데 그걸 또 무게를 달았어요. <laughs> 자, 예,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헛웃음이 나는 것도 처음이네요. 예. 머리털을 저울에 쟀는데 왕의 저울에 댔대요. 일반 저울하고 왕의 저울이 어떻게 다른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이렇게 찾아봐도 잘 나오진 않아요, 정확하게. 어쨌든 간에 왕의 저울로 달았는데 이백 세겔이 됐대요. 머리털이. 한 세겔이 한 십삼 그램이 돼요. 십삼 그램. 그러니까 이백 그램이면 아, 백육십 그램이에요. 백육, 아, 이백육십 그램. 이백육십 그램 정도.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제 알기 쉽게 하면 한 근이 육백 그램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세 토막으로 나누면 그게 한 이백 그램이 돼요. 응? 쇠고기 많이 치면 그보다 조금 더 많은 이제 무게예요. 이 머리털 무게가, 일 년 머리털 무게가. 자, 이 머리털에 대한 얘기가 이제 나중에 나와요. 응? 네. 오늘 그 이야기는 뒤에 이제 나오니까 미리 제가 얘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이 표현들이 사람들의 이목이 이 압살롬에게 지금 주목돼 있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그리고 압살롬이 아들 셋이 있고 딸 하나가 있는데 그 딸의 이름이 다말이라고 그랬어요. 자기의 그 친여동생 암논이라고 하는 그 형에게 성폭행을 당한 자기의 동생 있잖아요. 동생의 이름을 따서 자기의 딸의 이름을 삼았어요. 그 얼굴이 아름다운 여자였다. 하여튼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에는 이 압살롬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시 이십팔 절로 넘어가서 이태 동안 예루살렘에 있었지만 아버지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한 상태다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압살롬이 요압을 왕께 보내려 하여 압살롬이 요압에게 사람을 보내 그를 부르는데 그가 오지를 않는다. 여러 차례 종을 보냈겠죠. 자기를 만나달라고. 그런데 요압이 이 압살롬을 만나려고 하질 않아요. 응? 왜 그런지. 응? 이 처음에 요압이 중재를 해가지고 그솔에 있는 이 압살롬이 왔잖아요. 그러면 좀 더 적극적으로 뭔가 액션을 취할 것 같은데 전혀 그러질 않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압살롬이 어떤 계략을 피냐면 이 압살롬과 요압의 집이 그렇게 멀지가 않았나 봐요. 요압의 밭이. 그래서 자신의 밭과 같이 이제 있으니까 이 종들한테 이 요압의 이 밭에 불을 지르라는 거예요. 그러면 뛰어올 거 아닙니까, 주인이. 응? 그래서 불을 지르게 해요. 그래서 요압이 일어나 압살롬의 집으로 가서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내 종들이 내 밭에 불을 질렀느냐. 오라 할 때는 안 오고 불 나니까 온 거예요. 그래서 이 압살롬이 이야기를 합니다. 응? 내가 종들을 불러서 나한테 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당신이 음? 거절을 하고 말을 듣지 않으니까 당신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서 이렇게 했다. 자, 그래서 압살롬이 요압에게 말합니다. 내가 일찍이 사람을 당신에게 보내 음? 당신이 이리로 오라고 청했지만 당신은 나에게 오지 않았습니다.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왕을 뵐 수 있도록 당신이 다시 아버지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만약에 아버지로부터 내가 죽을 죄를 졌으면 내가 차라리 아버지의 명령으로 죽는 게 낫겠습니다. 음? 자, 이런 얘기를 해줘요. 이런 이야기를 요압이 왕에게 이제 했겠죠. 그래서 이제 왕이 마음이 이제 바뀌어서 압살롬을 부릅니다. 드디어 이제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왕께 나아가 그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대어 그에게 절하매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자, 이십사 절에는 왕의 얼굴을 보지 못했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태라고 하는 시간이 지나고 삼십삼 절에 왕이 압살롬과 입을 맞추니라. 자, 지금 요 얼굴을 보지 못하다가 둘이 이제 입을 맞추는 이 장면을 보면 어때요?
응? 불편한 관계, 멀어졌던 관계, 소원했던 관계가 회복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적어도 외형적으로는 그래요. 외형적으로는. 이게 문제예요. 여기에 진심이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다음 십오 장에 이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요. 응? 진짜 화해를 하고 입을 맞추고 이제 아버지 아들로서 다시 이제 관계가 회복되면 그런 역모를 꾸미지를 말아야지. 반역을 꾀하지를 말아야지. 자, 제가 지난 시간에도 이제 요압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했죠. 요압이 진실로 어? 왕과 이 어, 압살롬의 관계를 정말 음? 진심으로 충정에 의해서 화해시키려면 이렇게 거짓된 어? 드라마를 써서 어? 주연 배우 한 여자를 시켜가지고 왕의 마음을 사서는 안 된다. 옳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옳은 과정, 옳은 방법이 필요한 거예요. 목적은 이거니까 어떤 수단 방법을 통해서도 이 목적에 다, 다다르면 돼. 이런 방식을 하면 안 돼요. 이건 그리스도의 신앙적인 성경적인 방식이 아니에요. 뭐로 가도 어? 뭐 로마만 가면 된다는 그런 게 아니에요. 정말 온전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온전한 과정도 그 모든 순서와 여정이 다 옳고 그래야 돼요. 그런데 이 과정 속에 그런 의로움, 옳음이 없었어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사람을 속이는 거짓된 감정을 유발해서 막 슬프지도 않은데 정말 슬픈 것처럼 눈물 흘리면서 아이고 아이고 도와주세요. 이런 가짜 감정을 가지고 목적을 달성하는 건 바른 방법이 아니다는 거예요. 정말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 만약에 내가 이제 신하고 왕을 모신다면 왕의 마음을 풀어줄 수 있도록 음? 그 왕의 마음을 이, 읽어주고 이해해주고 공감해주고 배려해주고 보듬어주고 다듬, 다독거려줄 수 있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지. 이렇게 말 몇 마디로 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또 압살롬이라는 이 아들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자기가 잘못한 게 있어요.
형제를 죽이는 게 이게 보통 일입니까? 이거는 누구를 폭행하고 뭐 물건을 훔치는 거하고는 질이 다르잖아요. 다른 거는 배상을 하고 뭐 물어줄 수 있어요. 손해배상을 해줄 수 있어요. 그런데 생명을 앗아간 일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상을 할 거냔 말이죠. 음? 이거는 보상할 수가 있는 길이 없어요. 내가 그 대신 죽는 것도 그렇다고 해서 죽은 사람이 살아나옵니까? 그 어떤 보상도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살인은, 음? 살인은 하지 말아라. 십계명이 돼 있죠. 살인은 하지 말아라. 음? 그런데 이 압살롬은 살인을 했어요. 이 죄에 대해서 진심으로 뉘우치고 회개하고 바른 마음을 가졌어야 돼요. 그런데 그러지 않았어요. 아버지에 대한 섭섭함이 분노로 바뀝니다. 그리고 자기를 멀리했던 이 아버지의 그 마음을 이제 복수심이 불타서 아버지를 제거하려고 하는 그런 나쁜 마음으로 싹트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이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에 있는 얼굴을 보지 않다가 입맞춤을 한 건 진짜 화해한 게 아니에요. 진짜 관계가 회복된 게 아니에요. 하나의 형식적인 모습을 보여줄 뿐이에요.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관계 회복이라는 제목을 삼았는데, 우리의 삶 속에 때로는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일터 안에서 우리는 이 관계들이 있잖아요. 어떤 때는 좋은 관계도 있고, 어떤 때는 뭐, 음, 어, 서운한 관계도 있고, 또 무관심한 관계도 있고, 얼마나 인간관계 속에 그 관계의 질, 질적 여러 차이와 아, 구별이 있을 수 있어요. 자, 모든 사람을 다 똑같이 어? 관계를 다 맺고 살 수는 없어요. 예, 그럴 필요도 없고요. 중요한 것은 지금 나와 함께 있는 사람과의 관계, 이 관계가 중요하죠. 멀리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뭐 어? 신경을 안 쓰고 관계가 없으니까 별로 이제 마음을 쓰지 않아도 되지만, 가까이 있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불편함은, 그 불편함이 계속 볼 때마다 맞을 때마다 있으니까요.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말 한마디로 관계가 풀어지, 풀어지지 않는 것처럼 정말 필요한 관계라면 먼저 우리가 이 관계가 계속해서 어긋나고 평행선을 이제 긋는 건 뭐냐면 각자의 입장을 계속해서 주장하고 고수하기 때문이에요. 만날 수가 없어요. 각자 다른 주장과 생각이 일치하고 만나는 지점이 없기 때문에 계속 불편한 대립적인 그런 관계가 될 수밖에 없죠. 특히 이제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자기가 주장하는 어떤 그런 이슈나 이념이 다르면 계속해서 그 문제 가지고 적대적으로 음? 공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관계에 놓이게 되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 생각, 상대방의 생각이 있지만 내 것만 주장하지 않고 상대방도 존중해 주는 거. 내가 그 사람 생각을 따라가진 않더라도 상대방의 의견과 생각을 존중해 주는 그런 마음이 없, 없으면 관계가 회복될 수가 없어요. 상대방을 좋은 마음으로 바라봐야 돼. 그런데 우리가 보통 보면 이 마음이 불편하면 계속 여기도 저기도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다 이렇게 화가 난 그런 모습으로 사람들을 대하면 누구하고도 관계가 좋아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선해야 돼요. 성령의 열매, 그것이 우리 마음속에 있으면 우리 마음이 부드러워져요. 그런데 성령님이 안 계시면 우리 마음이 굉장히 강팍해져. 응? 네. 그러면 관계가 불편하고 어려워져요. 부드러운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응? 싸나운 말이 이렇게 상대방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비수처럼 찌르게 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관계 회복은 상대방이 바뀌기를 바라는 게 아니라 사실 내가 바뀌어야죠. 내 마음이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이 되고 내 마음의 상처와 쓴뿌리와 가시와 어떤 그런 독선과 분노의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 또 주님의 위로, 주님의 사랑이 나의 이 모난 부분을 자꾸 만져서 동글동글 동글동글 부드럽게 만져서 음? 다른 사람들과 대화하거나 관계를 맺을 때 이렇게 독 있는 모습, 가시가 있는 모습이 아니라 부드러워진 모습으로 한다면 우리의 관계는 더욱 부드러워지고 아름다워지고 은혜로운 관계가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십자가를 통하여 나의 모난 나의 모습을 주님이 깎고 계시고 계세요. 지금도 여전히 십자가에 계신 주님이, 우리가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바라보면서 내가 할 일은 뭐냐면 나의 모습을 부드럽게, 그리고 온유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그리고 은혜롭게 만들므로써 우리들이 누구예요? 주님의 자녀, 빛의 자녀. 그 빛의 열매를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서 열매를 나타내실 수 있도록 주님의 진정한 이 사랑의 통로, 또 화해와 화평의 통로, 용서와 또 관용의 통로가 되어줄 수 있는 진짜 주님의 자녀들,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 각자 놓여 있는 삶의 자리 속에서 우리는 불편한 관계는 없는지를 돌아보고 주 안에서 나의 모습이 더욱 십자가 아래 나를 주님의 마음으로 또 주님의 말씀으로 또 성령의 열매로 주님 우리가 더 빚어지고 가까워질 수 있도록 저희 마음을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또 우리의 마음밭에 있는 쓴뿌리나 또 어떤 악함과 분노와 미움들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회개하고 또 돌아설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또 상중에 있는 우리 가족들을 주님 위로해 주시고 또 오늘 내일 있을 장례 절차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또 우리 성도 여러분들 조문하고 함께하는 그 모든 시간들이 다 은혜로운 시간이 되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